신혜야, 신혜야. 오늘 저녁에 우리 다 같이 나가서 외식하자.
밖에서 먹으면 한 끼에 몇만 원씩 나가는데 집에 고기도 있고 채소도 있는데 집에서 해 먹으면 되죠. 어머니, 요새 너무 씀씀이가 커지신 거 아니에요?
오늘이 무슨 날인지 혹시 기억하니?
날이요? 그냥 평범한 토요일인데요? 모르겠어요. 어머니, 배고픈데 가서 밀가루 반죽 좀 해주세요. 칼국수 먹고 싶어요.
아, 그래, 알겠어. 내가 평소에 얼마나 잘해줬는데 오늘이 내 생일인지 아무도 모르고 나보고 여기서 반죽이나 하래. 화내지 말자, 화내지 말자. 화내봤자 내 속만 썩지.
엄마, 무슨 일 있어요?
어, 그 케이크 뭐야?
이거 친구한테 부탁해서 받은 거예요. 친구 생일 선물 주려고요. 엄마, 시내는 어디 갔어요?
방에 있어. 우리 며느리가 좀 알뜰하긴 한데 너무 심한 거 아니니? 외식 한번 하자는 것도 싫다고 하고 나보고 반죽이나 하래.
그래도 며느리잖아요. 시어머니가 안 챙겨주면 누가 챙겨줘요?
그러게 말이야. 나는 시어머니 노릇하면서 한마디 큰 소리도 못 치고 매일 요리해주느라 정신없는데 옛날에는 시집살이 하던 며느리가 나중에 시어머니 되면 편하다고 했는데 나는 평생을 고생만 하다가 이제 또 며느리 눈치 보고 살아.
어머니, 반죽 다 됐어요? 배고파 죽겠어요.
잠깐 기다려. 재료 몇 가지만 사서 칼국수 해줄게.
시어머니가 장 보러 나간 사이,
여보, 엄마 생신 케이크 샀어.
좋아, 그럼 우리 계획대로 실행하자. 당신은 거실 정리하고 나는 국수 만들게.
어머니가 장을 보는 사이 생일상을 준비하는 부부.
어머, 이게 다 뭐야?
엄마, 생신 축하드려요.
나는 너희들이 내 생일 까맣게 잊어버린 줄 알았는데.
이거 제가 준비한 선물이에요. 마음에 드세요?
좋아. 너무 마음에 들어.
제가 정성껏 준비한 거예요. 해마다 오늘 같은 좋은 날이 있으시고 매년 오늘처럼 건강하시길 바래요.
너희들 정말 다 컸구나. 우리 같은 부모들은 말이야. 별거 바라는 거 없어. 그냥 이렇게 가족들이 함께 있어주는 것만으로도 행복해. 너희들 이런 마음씨만으로도 엄마는 정말 감사하고 행복해.
이 영상을 보고 계신 모든 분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. 자녀분들과 함께 웃으며 사시고 가정에 늘 기쁨이 가득하시길 기도합니다. 구독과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. 다음에도 감동적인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